안녕?
자, 여러분, 오늘 해볼 콘텐츠는 네, 치울게요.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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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줘라 들어가줘라. 자, 서버에 들어가고 있고요. 이제 곧 서버에 들어가줄 겁니다. 어. 엥? 에? 어? 하? 행? 자, 로봇, 나 혼자 오프닝해? 자, 여러분들 이제 뵙게 되네요. 여러분, 동하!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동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해볼 컨텐츠는 바로 바다 PVP.
박준영 집 터트리기.
Steve Nimigo Hatch Opnida.
여러분, 제가 아이템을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게 제가 셜커 상자를 아이템, 제, 그, 그 뭐였지. 제 셜커 상자에다가 아이템을 다 넣어줬어요.
어, 아, 안녕? 동재님?
아이템을 다 넣어뒀는데, 애가, 애가 이게 제가 컨, 내가 클릭을 잘못해가지고 애가 없어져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자, 여러분, 여기서 생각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헐랄랄랄라. 응? 왜 안 돼, 이거? 아, 아, 내가 깨먹구나. 호우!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제 추후까지 만들어놨어요. 저희, 그네에다가요. 근데 여러분, 여기 이제 왠지, 매, 왠지 모르겠지만, 그네가 없습니다. 그리고, 얼굴집에 들어갈 거면, 그대로 다시 들어가야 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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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 자, 여러분. 자, 이거는 제 변신장치. 제 변신장치고요. 여기 안에, 일단 칼이랑, 에? 뭐야. 칼, 아이씨. 아, 또 칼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또 망했네. 오, 진짜.
네.
로봇, 야, 로봇. 야, 로봇!
응.
못, 못생긴 로봇. 뭐해?
어, 안 좋아,
엔더?
거긴 왜 있는지 보자. 로버트야. 니가 거기 왜 있어? 자, 여러분, 일단은 저는 인챈트부터 마저 하겠습니다.
아, 아, 자, 자, 잠깐만!
왜? 자, 일단은 바다에서 싸울 거기 때문에 거친애를 필수.
Steve Wilda Bakar Chobnida.
엥? 니 아이템 저장 안 해놓은 거 아니지, 로버트? 인벤 세이브.
했는데?
했지? 바로 와.
나가 왜 그걸?
아, 생각해보니까 바라가 필요 없구나. 어차피 어, 먹고. 이게 뭐가 바라인지가 몰라요. 음, 바라 버리고. 그리고 좀 뭐가 필요한지. 아, 인챈트는 뭐, 잠깐만요. 탁탁, 탁탁탁탁. 갑옷을 복구 좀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거, 일단은 갑옷을 입을게요. 발판을 꺼내야 해. 발판에. 돌발판을 해놓고, 쉬프트를 누른 다음에 설치를. 자, 그 다음에, 근데 얘가 옛날 서비스가 있거든요. 핫! 에? 왜 netherite 세트가 안 나오고 다이아 세트가 나와?
사실, 날 잘 봐. <laughs>
어라? 잠깐.
나랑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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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내놔. 안 내놓으면 죽인다. 안 내놓으면 인벤 세이브 키고 죽인다.
아니!
내놔, 이 자식아!
아, 아! 아니, 니가 쳐! 야, 너도 깨만 풀어, 임마.
자, 줘. 줘. 왜? 싸우자고?
일단 깨만 풀어봐. 줘야지!
기다려봐. 슬래시. 응, 나 깨먹 풀었어. 왜?
Gamodagai Shabible Ara Chobnida. Nagamodaral Shabible Arabingi Dongs three.
죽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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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죽여!
죽이고는
Stevie Dongs three thousand six hundred nine.
꺼야지.
아, 나 줄게! 어?
생각해보니까 로버트 네가 줄 필요가 없었어.
왜?
왜냐면 그냥 내가 겜으로 꺼내면 되니까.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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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 되잖아.
지금 갑바밖에 없거든?
야, 이거 쓰레기야.
뭐라고? 야, 야, 유튜브 채널 녹화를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나쁜 말을 쓸 수가 있지? 이 사악한 로버트.
야, 이거 네가 사갖고.
응.
뭐, 잠깐만, 넣어줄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어.
잠깐만. 안 돼.
아, 달라고!
아니, 몇 번째 판이 넣은데?
신발을 맨 밑에 넣어.
아, 신발을 맨 밑에 넣어? <laughs> 맨 밑에는 어떻게 끄
그냥 그렇게!
어, 됐어요. 했어.
응, 신발 거기 넣고.
아따!
아이, 쏘리, 쏘. 신발 니가 왜.
안 먹었어!
신발 안 먹었어? 아, 나, 나, 내가 먹었구나.
바보야.
바지랑 모자 내놔.
모자 없어!
아, 모자는 여기 있구나. 바, 바, 바지 내놓고.
바보야.
바지 반납. 바지 어디 갔어?
여기 맨니칸. 바보야, 맨니칸.
매니칼?
맨니칸!
매니칼은 모자 매니칼이었는데. 자, 오케이.
아따!
왜? 야, 일단 어서 준비를 빨리 해. 일단은 오늘 PVP 마칠 거니까. 오늘 피브이피를 꼭 무조건 해야 돼.
그러면 너도 내 바지랑 신발 내놔.
나 니 바지랑 신발은 없어. 아, 다이아!
그래! 기다려봐, 내가 먹으러, 기다려, 내가 먹으러 갈게. 나 사실 거친 애를 미리 꺼내놨어.
다이아가. 응? 왜 나한테 없지? 야, 야, 봐봐, 봐봐, 봐봐. 내 화면이야. 진짜 없어. 이게 왜 없을까요? 아,
빨리 내놔.
없어!
새거 내놔.
새거?
아니면 내가 이 목을 캐갈 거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